예, 안녕하세요. 요즘 가장 핫한 용어가 챗GPT가 아닐까 이리 생각을 합니다. 챗GPT를 모르면 오늘날을 살아가기가 힘들 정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GPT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대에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hatgpt 시대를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점에 대해서 제가 경험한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chatgpt 시대를 살아남기 위한 노하우 이야기 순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나? 두 번째는 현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대비책. 간단히 말씀드리면 자기 브랜드 만들기입니다. 세 번째는 경험에서 도출한 브랜드 만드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권유의 말씀을 드리는 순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1시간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몇 회에 걸쳐서 나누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시대에 살고 있나요? 100세 장수 시대라고도 하죠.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인공지능 발달에 의한 여러 가지 현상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바둑을 두는 인공지능, 이런 것들도 많이 있었죠. AI 로봇 등도 우리가 많이 경험한 것들입니다. 사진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도 AI 인공지능에 의한 촬영 기법이 쉽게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모든 지식과 정보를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서로 공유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시대와 관련해서 뉴욕타임스의 칼럼니스트 프리드만은 세계는 평평하다는 저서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기만의 두드러진 가치, Unique Value Contribution을 찾아야 한다. 평균 시대는 끝났다고 말입니다. 이것이 곧 모든 정보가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공유되기 때문에 똑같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만의 독특한 무언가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오늘날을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자기만의 독특한 것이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시대 변화에 대한 수용이 반드시 필요하겠지요. 우선적으로는 chatgpt 활용 방법도 아셔야 할 것이고, 우리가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에 대한 사용 방법도 잘 아셔야 할 것입니다. 그야말로 알아야 면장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챗GPT를 아는 등 시대 변화를 수용하는 것은 그것 자체를 활용하는 데 그치는 것이지 이러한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얘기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과 장소에 없이 모든 정보가 공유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똑같이 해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과 뭔가 다른 독특한 자기만의 콘텐츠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남다른 콘텐츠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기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한 분야에서 최고는 아니더라도 남다른 자기만의 독특한 노하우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다른 것이라면 그 분야에서 자동적으로 최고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애들도 그런 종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방송 프로그램도 또 자연인도 그리고 92세 된 어르신이 최고령자로서 박사학위를 받은 것도 그러한 일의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오늘날의 챗GPT 시대에도 성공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경험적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나이에 퇴직한 후에 다양한 일을 했으면서도 KBS 아침마당에 섭외를 받아서 출연하는 등 저의 삶이 다른 사람보다 독특한 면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 노하우를 허접스럽지만은 공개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KBS 아침마당에 출연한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의 인생을 사는데 성공하신 분들이에요. 첫 번째 분부터 소개해 주세요, 장용 씨.
네, 인생 후반전 평생 현역으로 살고 싶은 대한민국의 아버지들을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요, 49살 나이에 대기업 임원직에서 해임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만화방 주인, 부대찌개집 사장님, 엑스트라, 조경관리사 등등 정말 인생의 직업을 여러 가지를 섭렵하신 변용도 씨를 먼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첫 번째 주인공 변영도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장용 씨께서 여러 가지 직업을 이제 퇴직 이후에 거치셨다고 했는데 현재는 뭘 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은 사진 작가로서 또 은퇴자들을 위한 은퇴 준비 전문 강사로 일하고 있는 변용도라고 합니다.
아유, 그러시군요.
<laughs>
사진작가 멋있어요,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네.
49에 은퇴를 하시고 지난 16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 16년을 한마디로 말씀하신다면 뭐라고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도전이었다.
그죠?
이야, 예. 근데 선생님 도전이라는 게 20대, 30대 때 하긴 쉬워도 40대, 50대 하긴 쉽지 않잖아요.
아나운서님, 제가 이름이 변용도잖아요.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래, 저는 제 이름 자체를
아, 용도!
예.
이렇게 풀이해봤어요.
<laughs> 예.
네.
용도가, 예.
왜냐면은 한번 운을 띄워주실래요?
예. 네.
변?
변.
변함없는 용기로 도전하는 남자.
용. 도.
야.
감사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삶의 용도가 여기저기 있으셨나 봅니다.
예.
앞에서 방송의 모습에서 보신 대로 KBS 아침마당은 누구나 한 번쯤은 출연해 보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러한 프로그램의 섭외를 받아서 제가 출연하게 되었다는 것은 굉장한 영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저는 정말 보잘것없는, 내세울 것 하나도 없는 조기 퇴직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유명한 프로그램의 섭외를 받아서 출연하게 되었을까? 그 점에 대해서 다음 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